오렌지가 더 맛있어?
이거, 이거랑 꺼내지?
음. 음. 어떤 거 꺼내줄까?
이거.
그거? 이거?
어, 아니, 이거.
이, 이거? 이게 크네, 그지?
어.
자, 이제 이거 사는 거야.
어.
어? 가자! 가자! 어? 아, 오렌지 안 사고? 그럼 오렌지 줘봐. 어, 올려놓을게. 옥수수 골라봐.
자.
가자! 골랐어? 가자!
어, 나 바나나 찾아.
바나나? 그래.
바나나 어디 있어?
바나나? 아빠 바나나 찾아줄까?
여기 있다.
응. 옥수수는?
아니에요.
옥수수 안 살래?
어, 여기 있다.
잠깐만.
나무 위에 있어.
나무 위에 있어? 이거는 가짜인데?
응?
이건 가짜 바나나인데?
응? 맞다, 바나나?
응, 가짜 바나나인데?
응? 뭐?
레몬? 그래, 가자! 오렌지?
그래가지고.
야, 씨, 천일도 챙기냐?
천일은 뭐 약간 괜찮지.
대단하다. 귀여워. 선생님 찍지 마.
응. 음. 따라한다.
귀여워.
어, 견인차가 왔으면 좋겠대?
응. 그럼 얘가 빨리빨리 왔으면 좋겠, 빨리빨리 왔으니까 견인차가 왔으면 좋겠대.
빨리빨리 와서 견인차가 왔으면 좋겠대?
얘가 빨리빨리 왔으니까 견인차가
응.
빨리빨리 가고, 얘, 얘, 웅, 웅, 이렇게도, 이렇게도 알려줄게. 이제 아기랑,
아기랑,
이제 아기, 아기가 이모랑 노는 거야.
아기가 이모랑 노는 거야?
이제 엄마는 회사 가야 돼.
엄마는 회사 가, <laughs> 아빠는?
아빠는 일하러 가야 돼.
아빠 일하러 가야 돼. 준수는 지금 누구랑 놀고 있죠?
어, 할머니야!
할머니랑?
응.
이모는?
할머니야!
이모는?
할머니야!
할머니 빨리 오세요. 해.
할머니!
보고 싶어요.
빠까빠요.
천일 축하합니다. 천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천일 축하합니다.
준수의
음,
준수의 천일, 천일을 한 번 더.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내주가 돼요. 웃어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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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야!
우, 우.
오,
우와! 잘했어요.
축하해요. 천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아들.
한 번에, 한 번에.